자, 페이지 167쪽입니다. 속도와 가속도. 이해되죠, 그죠? 자, 여기서는 기본이 뭐냐 이거야. 위치가 있어요, 위치. 위치 관련된 놈을 뭐 하게 되면은, 미분을 하게 되면은, 이만큼 뭐가 된다고? 속도가 돼요. 요 속도를 한 번 더 뭐 한다고요? 미분을 하게 되면은, 이 가속도가 됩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포인트. 잡고 갈 겁니다. 그죠? 위치를 관련된 것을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 됐습니까? 요 패턴대로 봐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거니까 보자. <clears throat> X 좌표에 대한 수직선이니까 좌표가 X밖에 없겠죠. Y 없습니다. 그죠? 평면 좌표가 아니니까. 1차원적인 겁니다. 자, T가 0에서 5까지 P의 평균 속도와 T equal C에서의 점 P의 속도가 같을 때 C 값을 구해라. 자, 이 평균 속도라는 것은 이마가 일단 미분한 거야. 미분한 거야, 이거. 그럼 이마가 자체가 뭐로 봐야 되는 거야? 미분계수야, 이거. 미분계수 형태로. 맞습니까? 그럼 평균 속도라는 것은 뭐로 인식하면 되겠습니까? 평균 속도라는 것은 뭘로 보면 되겠노? 평균 속도. 평균 속도는 뭐로 인식하면 되겠습니까? 평균 변화율로 봐야 되겠죠, 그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름이 똑같아. 근데 이제 말만 바꾼 거잖아. 이해됐죠? 자, 위치가 기본이랬습니다. 그죠? 위치를 미분한 게 뭐라고요? 속도를 했잖아. 맞죠? 그럼 평균 변화율 관련된 얘기겠죠. 그죠? 속도됐으니까. 이거 미분했던 얘기잖아. 이해되겠죠? 그죠? 이해되죠? 그래서 평균 속도가 되버리니까 이건 뭐라고요? 5 빼기 0 되겠죠? 됐습니까? 5 빼기 0이니까. 자, 이거 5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 5의 3승이가 2 곱하기 5의 제곱. 자, 2 곱하기 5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거. 그 다음에 t equal C에서의 뭐냐? 점 P의 속도이가. 속도니까 말은 뭐 거라고요? 미분했겠죠? 똑같아. 용어가 바뀌는 거야. 용어 바꾼 거야. 자, 이거는 VT로 볼게요. 그러면 3t의 제곱 마이너스 4t. 자, 플러스 2로 되겠네. 그럼 이거는 뭐 됩니까? 3c의 제곱 마이너스 4c. 자, 플러스 2로 되겠네. 이거 계산하는 얘기 알겠습니까? 그죠? 요걸 계산해달라. 자, 이 말은 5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5. 자, 플러스 2로 되겠네. 이건 얼마 되나? 25, 15, 17이가? 17이니까 3c의 제곱 마이너스 4c는 마이너스 15 이렇게 됩니까? 3하고 1이고 5하고 3 됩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 그럼 c가 마이너스 3분의 5거나 또는 뭐 됩니까? 3이죠. 자, 그런데 이 말 범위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0하고 5로 돼 있죠. 구간이.
좌표가 구간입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만족하는 C는 뭐라고요? 3밖에 없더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우리 앞에서 배웠던 내용에 대한 용어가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평균, 미분의 문제 평균 변화율로 받아들여야 되고. 됐죠? 그죠? 평균 변화율. 그 다음에 속도와 같은데, 속도는 뭐라고요? 미분한 놈이라 똑같아지 않는 거. 똑같죠? 그죠? 근데 뭐가 바뀌었다? 이 단원이 속도와 가속도 단원으로 바뀌다 보니까 용어가 바뀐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오케이. 요것만 알면은 푸는 건 똑같습니다. 그죠? 앞에 했던 거랑. 요거는 용어 설명이 좀 필요한 문제입니다. 952번. 952번이었습니다. 952번. 자, 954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뭐 대표적인 유형인데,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 맞습니까? 위치 X에 대해서, 위치에 이제 기본 던져준다는 얘기입니다. 위치에 관련된 식이. 자, 점 P가 출발하고 다시 원점을 지나는 순간의 속도죠. 다시 원점을 지나는 거, 다시 원점. 다시 원점을 지나는 순간의 속도와 가속도를 V하고 L 두 개를 곱해요. 출발한 후 다시 원점을 지나는 순간, 다시 원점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럼 이건 요거 돼야 되죠. 일단 t의 3승 마이너스 4t의 제곱, 자, 플러스 4t인데, 자, 위치가 지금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잖아. 0. 그럼 위치가 0, x값이 0 되는 값을 찾아줘야 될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위치. 이 위치니까 x가. 그럼 위치가 뭐라고요? 다시 원점이 됐으니까 0 될 때를 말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요거 해버리게 되면 t, 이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이렇게 됐겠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t에 t 마이너스 2의 제곱 이퀄 0이잖아. 그럼 원점이 될 때 시간이 뭐라고요? t가 0이거나 t가 뭐라고요? 2겠죠. 그럼 이거는 뭐라고? t가 0이라는 게 처음 위치가, 처음 위치가 원점이잖아. 원점을 출발해야 되니까. 됐습니까? 그럼 제로일 때는 어디 있다고 지금? 출발하기 전에 원점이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 변화돼서 다시 원점이니까 언제라고요? 2초겠죠, 2초. 됐습니까? 시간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때 뭐냐? 속도를 물어봤으니까, 자, 위치를 미분하니까 속도가 되더라. 속도는 3t의 제곱 마이너스 8t, 자, 플러스 4 이렇게 됐겠죠. 자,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한 게 가속도입니다. 됐습니까? 가속도. 그럼 이건 6t 마이너스 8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각각에 대해서 속도와 가속도로 해서 이 V는 여기에다 2를 집어넣어야 돼. 12 마이너스 16 4 뭐 됩니까? 0 되겠네. 됐습니까? 0이 되어버리겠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A는 여기다가 2를 집어넣어서 12에서 8 빼니까 뭐 된다? 4 되겠네. 답은 뭐가 돼야 된다고요? 합이니까 4 이렇게. 의도를 알아야 돼. 뭘 물어보는지를 이해됐죠? 뭘 물어보는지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자 이 말입니다. 이런 꼬라지.
자, 여기다가 이제 뭐라 58번도 한번 보고 갈게요. 58번. 58번 옆에 바로 있으니까 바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가 이래 된대. 위치 X. 됐습니까? 위치 X. 자, 그 다음 점 P의 가속도가 0이래. 가속도는 뭐라고요? 두 미분해야 되죠. 이걸 이계도함수라고 부릅니다. 두 미분하는 거. 일단 VT는 마이너스 T의 제곱 6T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AT 가속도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0 이렇게 되겠네요. 가속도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0 될 때 지금 물어본 거잖아. 맞습니까? 여기 시각을 보는 거지. 그럼 T는 뭐가 된다? 3 되겠죠? 3초. 일단 점 P의 위치가 뭐라고요? 40입니다. 움직이는 거니까. 됐습니까? 위치가 40이래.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까, 이거? 그럼 X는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27, 3 곱하기 9, 자, 플러스 K. 음악값이 뭐가 된다고요? 40이 되지. 위치가 40이 됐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식이 왔다리 갔다리 할 줄 알면 됩니다. 그럼 이거는 뭐 됩니까? K는 얼마 되노? 얼마 될까요? 18 빼니까 12 되나? 12 아닌데? 계산 잘못했나? 27 18 맞나? 3 9 9 맞고 마이너스 9 18인데 18 40 12. 계산 누가 잘못했지? 계산을 아 22. 아 정신없어. 12가 22죠, 그죠? 됐죠, 그죠? 22가 되고요. <laughs> 자, 어떻게 되는 건지 알겠죠? 식관계에 잘 봐야 돼. 그래서 요 미분 파트에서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식이 무슨 식이 된다는 얘기야? 위치에 관련된 식이 뭐라고요? 그 10중 8구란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 번 미분 속도, 한 번 더 미분 가속도. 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유형 12번으로 안 넘어갈게요. 유형 12번으로. 자, 유형 12번을 보면은 자, 뭐에 대한 얘기냐면 운동 방향의 변화입니다. 됐습니까? 운동 방향의 변화인데, 자, 이도 차를 타봐서 할까, 이거? 차를 타봐서 할까, 이거? 자, 이렇게 차가 이렇게 정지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뭐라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차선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그죠? 이런 걸. 차 타고 살 거야, 이거. 차가 이쪽 와갖고 뭡니까? 돌아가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순간순간으로 쪼개는 거야. 순간순간으로. 그럼 이렇게 막 돌 거라고, 이렇게. 이거 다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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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면 한순간에 뭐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요? 속도가 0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요. 한순간. 마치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 뭐라고요? 잘라보면 뭐가 되는 순간이 있다고요? 커브를 돌라면 0이 되는 순간이 발생한다고요. 완전히 꺾일 때. 이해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돌멩이든 대포를 쏘든 맞습니까? 이거 포물선 작용을 하는 게 있죠. 이것도 어느 순간 쭉 올라가다가 뭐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요? 속도가 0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건 위치니까. 됐습니까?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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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다 보면 뭐가 되는 순간이 있다고? 0이 되는 순간이 있다고요. 미분이 뭐 됐는데 이거는 위치잖아. 이것도 공을 던지든 대포를 쏘든 맞습니까? 임마가 위치의 변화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다. 위치의 변화. 됐습니까? 이게 뭐라고요? 속도 이거. 그때 속도가 뭐가 된다고요? 0이 되는 지점을 지날 때 뭐가 된다고요? 방향이 완전히 바뀐다고요. 이거 지나갈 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걸 기억해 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 뭐라고요? 속도가 0이다. 항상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됩니다. 자, 수직선 위에 원점을 출발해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 이마인데 점 P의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 그럼 이거 뭐라? 속도죠. VT는 자, 3t의 제곱 마이너스 12죠. 이마가 뭐 될 때? 운동 방향이 바뀐다. 0이 될 때 바뀐다. 자, 3t의 제곱이 뭐가 된다? 10이겠죠. T의 제곱이 뭐 된다? 4겠네. T는 뭐 된다? 뿔마인데 시간이 음수가 없습니다. 됐습니까? 타임머신이죠. 음수가 되면은. 이해되죠? 그래서 T는 2입니다. 그래서 2초. 2초. 그러니까 이때 가속도를 구하랬으니까 자, AT는 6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에 뭘 집어넣어라? 2를 집어넣어라. 다 뭐 된다? 12. 그래서 가속도가 10이라고요. 운동방향 방향 바꿔서 볼 때 가속도는 12가 된다. 이해됐죠? 용어를 정확하게 뭐라고요? 매칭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매칭시켜서 가면 됩니다. 자, 962번. 자, 962번 한번 보겠습니다. 962번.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에서 위치 X가 주어졌는데 P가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하는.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그럼 이건 요래 되겠다, 이거. 속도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거. 그럼 그래 가야 되겠지. 그래서 VT, 이래 가야 되지. VT는. 자, 3t의 제곱 마이너스 10t. 자, 플러스 A야. 이마가 뭐 안 되는 거? 0이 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알잖아. 이 말은 근을 가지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죠, 그죠? 근이 존재하지 않을 거니까. 판별식. 자, 4분의 D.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요? 요래 돼야 되겠지. 자, 3A가 25보다 큰 경우. 자, A는 3분의 25. 8점 맞죠? 됐습니까? 최소값은 9 되겠죠. 자연수. 이렇게. 이제 의도하는 바를 잘 체크해라는 얘기입니다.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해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유형 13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형 13번으로. 자, 이제는 뭐냐고요? 지금까지는 뭐였는데, 한 점이었는데, 이제는 뭐가 나와요? 두 점이죠, 두 점. 자, 두 점의 관계를 어떻더라고요? 파악을 해야 돼요. 두 점 관계를. 두 점 관계를 파악을 해야 된다. 자, XP하고 XQ다. 자, PQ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두 점 PQ 사이 거리. 자, 그럼 둘 다 뭘 구한다고요? 속도를 구해야 되지. 속도를. 자, 이거는 뭐라고요? VPT. 이렇게 잡을게요. 이건 T의 제곱 플러스 9가 되겠네요. 자, 이거는 VQT. 이렇게 잡을게요. 이건 6T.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됐겠네. 자, T의 제곱 플러스 9랑 6T가 서로 같아지는 경우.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9. 자, 이거는 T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될 거니까. 따라서 뭐라고요? T가 뭐일 때? 3일 때. 됐습니까? 3일 때. 자, 그러면 이제 위치를 봐야 될까, 이거 맞나? 그래서 X, P의 3이다. 3을 하면은 뭐 된다? 9되나? 그럼 27이고, 마이너스 6 되겠네. 이건 30이죠. 자, XQ. 이건 20이겠네, 20. 됐습니까? 그럼 말하고요. 두 점 사이 거리는, 자, PQI가 거리는 뭐 됩니까? 요래 돼야 되겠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거리를 요렇게 한번 봐달라. 이것도 뭐 조금 뭐 어려운 범위도 있긴 있는데, 이거 뭐 이렇게 한다 해서 뭐 안 될 건 없겠죠, 그죠? 969번 한번 볼까? 두 개 섞여 있게 이렇게 돼 있는 형태야. 969번 한번 볼게요. 두 개가 이렇게 딱 섞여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969번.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 시각 T에 대한 위치를 각각 FT, GT를 잡았어요. FT, GT. 자, 시각 T1에서 점 P와 점 P 만나고 속도가 같을 때. 다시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자, 일단 뭐랬습니까? T1에서 두 점 PQ가 만나고, 맞죠? 만나고 뭐 됩니까? 속도가 같다 했죠. 그죠? 그럼 이렇게 되어 있네. 잘 봐. 자, FT equal 뭐라고요? GT. 임바가 언제 성립한다고요? F1하고 만나는 경우니까 G1이 성립한다는 얘기야, 이거. 이거 이해되나? 맞죠? 말을 잘 봐요. 자, 속도가 이거는 VT, 이거는 V, 이것도 마찬가지다. P. 그 다음에 이거는 V, Q, T. 이렇게 된 거야. 연마가 속도가 같을 때는 언제? 보니까 VP의 1일 때하고 VQ의 1일 때 이렇게 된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거지. F1 빼기 G1이 뭐 된다는 사실이고 0 된다는 사실이고, 맞습니까? VP1 빼기 뭐라고요? VQ1이 뭐 된다고요? 0 된다는 사실이에요. 같을 때랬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F의 1 빼기 뭐라고요? G의 1이야. 1 집어넣으니까 1 마이너스 6 플러스 A 플러스 B로 됐겠네. 자, 이마 0 돼야 돼. 자, A 플러스 B는 뭐 된다? 5가 되겠죠. 첫 번째 식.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마도 미분해야 돼. 그럼 얘는 뭐라고요? VPT 마이너스 VQT. 여기는 3t의 제곱 마이너스 12t. 자, 플러스 A로 됐겠네. 그래서 t 집어넣으니까, 자, VP의 1. 자, VQ의 1. 이거는 3 마이너스 12 플러스 A로 됐네. 자, 이마도 뭐가 돼야 된다고요? 0 돼야 되죠. 됐어? 0이 돼야 되니까 A가 얼마라고요? A가 9 되나? 됐습니까? A 9가 되니까 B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보세요. FT 빼기 GT. 요놈이 T의 3승 마이너스 6T의 제곱 플러스 9T 마이너스 4가 된 거죠. 거리를 물어봤잖아. 이거 다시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에서 다시 속도가 같아지는 시점. 다시 속도가 같아지는 시점. 속도가 뭐 될 때입니까? 0 될 때입니까? 속도가 이게 0 될 때예요. 그러면 3t의 제곱 마이너스 12t 마이너스 4가 뭐 되는 경우? 0 되는 경우. 됐습니까?
플러스 9.
플러스 4가 B가 9죠. 그럼 플러스 9돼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이겠네. 그러면 3하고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자, 우리가 지금 뭐라고? 다음 같아질 때가 t가 언제라는 얘기입니까? 3이겠죠. 1일 때 벌써 나왔으니까. 됐습니까? 그래서 다시 속도가 같아지는 시각에서 두 점 사이 거리. 맞습니까? 자, 두 점 사이 거리니까 F에 3, G에 3에다가 뭘 그려야 된다고? 절대값 그려야 되죠. 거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지? 거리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3이니까 27, 여기가 54, 27, 마이너스 4. 얼마 된다고요?
4 되겠네. 이렇게. 알겠나? 두 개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오, 뭐가 있는 거 아닌가? 없다. 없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뭐 생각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선생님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알겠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